네, 안녕하세요. 정직한놈들의 키큰카 강정훈입니다. 부산에 또 가고 있어요. 이제는 이 고속도로의 길이 외워져요. <laughs> 아, 나 이제 경상도 분이랑 코드가 굉장히 잘 맞는 것 같아요. 수원 오토컬렉션으로 차량을 보러 갔어야 되는데 어떠한 황무지에서 차를 보게 됐고, 거기에서 이제 공업사를 가서 이제 차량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을 또 고객님과 영상통화를 해드리고, 그 카센터에서 영상을 좀 못 찍어서 정말 아쉬웠어요. 그래서 일단은 우선적으로 출고를 해서요, 룸미러와 그리고 블랙박스 two 채널로 FHD도 저렴하게 했죠.
two 채널로.
고객님께서 직접적으로 업체에다가 금액을 이체를 해주셔서 원만하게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한 거는 헤드 가스켓에서 좀 약간 미세 누유가 나긴 나는데, 점검자 의견도 이 연식대 5세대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그냥 모든 차들이 다 갖고 있는 고질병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수리를 보고 한 100km, 200km만 운행을 하면 또 그 부위에서 똑같이 샌대요. 고객님한테도 이제 충분히 설명을 드리고 또 미리 알고 계시더라고요, 고질병이라고. 예. 항상 준비할 때마다 제 가족이 탄다라는 생각으로 해서 꼼꼼하게 좀 점검을 해서 나가려고 하는 거니까 예쁘게 봐주십시오. 하다 못한 문콕 하나 이만한 것도 놓치지 않았어요. 문콕을 6개. 와, 나 진짜. 그래서 지금 이제 목적지까지는 대략 한 298km 정도 남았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그래. 아니 왜 그냥 탁송 보내지, 굳이 그렇게 가가지고 왜 그렇게 하냐고, 탁송비 드는 게 낫지 이렇게. 근데 차 같은 경우에는 기본 단가가 100만 원이 넘어가잖아요. 국가의 재산으로 이제 차량 설명도 없이 그냥 보내준다는 거는 너무 무성의하잖아. 그래서 처음부터 일을 하게 된 것도 배송을 해드렸고, 탁송도 좀 바빠서 몇 번 보내드린 적이 있었는데 많이 좀 약간 좀 실망스러워하는 눈빛이더라고. 그래도 사람이 가서 설명해주는 거와 그냥 물건만 딱 받아도 다르거든. 댓글을 남겨주셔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일단은 오늘 배송해드린 차량은 2007년식의 328i 세단입니다. 2007년식 때 나왔던 총 4가지 라인업이 있죠. 뭐 320, 328, 그리고 325, 335i. 근데 335i 같은 경우에는 그 당시 8,190만원에 팔렸고요. 8,190만원. 3 시리즈인데. 그리고 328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6,390만원. 굉장히 비싼 거야. 520도 그때 당시가 6,520만원이었어. 이 차량과 100 얼마밖에 차이가 안 나. 320i도 그 당시 때는 이제 4,520만원에 거래가 됐었는데 중고 매물이 굉장히 많이 넘치잖아. 328i는 많이 없었어. 고객님께서도 많이 없어서 많이 좀 곤란해 하셨다고. 근데 지금도 내가 이 328i를 운전을 하면서 느꼈는 건데, 악셀레이터를 밟으면은 힘이 모자른다는 생각은 전혀 들질 않아. 이게 정말 10년이 지난 차가 맞을까라는 생각할 정도로 정말 고급스러운 차를 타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거든? 핸들이 진짜 굉장히 무겁거든?
묵직해.
근데 올드한 기계를 만지면서도 어떤 그런 기계를 아무튼 고급스러운 표현이 생각이 안 나는데 10년이 지난 차 같진 않아.
참 그럴만도 한 게 참 3 시리즈가 되게 역사가 깊잖아. 3 시리즈가 생겨서 5 시리즈가 나오고 7 시리즈가 나오고 다양한 라인업이 생겼고 BMW라는 회사에서 상품화가 되는 것도 시초였었고 역사와 유래가 있는 그런 차인 것 같아요. 수입차에 대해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고 하면 수리비지. 고장이 한번 나면은 엄청난 수리비가 들어간다는 거, 그거는 좀 약간 단점이 있겠지. 그치? 싼 만큼 수리비로 이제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뭐 미리 다 점검을 하고 나가는 거기 때문에 큰 수리 볼 거는 없다는 게 저희 정직한놈들의 키큰카 상품 아니겠습니까?
맞아.
이게 뭐 계속 얘기하다 보면 자랑만 하는 것 같은데,
<laughs> 그만큼 차도 많이 까잖아. 단점을 얘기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단점을 얘기를 많이 해. 차라는 게 거짓말을 안 하잖아. 차를 타고 다니면서 소비자가 부분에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가 생긴 게 맞는 거야. 먼저 얘기를 해주면 소비자도 그거를 먼저 알고 대처를 하면 기분 나쁘진 않다 이거지. 그 현 상황만 도피하려고 거짓말을 하면 그거는 장사꾼이 아니지, 사기꾼이지. 상규도 잠깐 이 차 운전해봤는데 어땠어?
핸들도 묵직하고 차 나가는 게 받는 대로 나가니까 잘 나가면서 좀 묵직하다?
요즘에 나오는 차 같은 경우에는 약간은 그런 묵직한 그런 건 없어.
없어 이제.
저연식이지만 이 차만의 매력은 충분히 있는 것 같아요. 맞아, 네 말대로 안정성도 좋고 그냥 이 느낌 자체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 이렇게 차가 작은데도 안 나간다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어요 진짜로. 그 대신 연비는 많이 먹겠지. 공식연비가 9km 정도 되더라고. 9km라는 게 좀 약간 안습이긴 하죠. 코너링적인 부분에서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차가 뒤뚱하지 않고 그냥 스무스하게.
스무스하게.
스무스하게. 왜 이 연식대에서 이 328i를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는지 알 것 같다라는 그런 약간 신뢰가. 컵홀더도 뭐 여기 이렇게 공간 활용도는 좀 약간 적지만 뭐 디자인 자체도 옛날 거라 그런 거 외에는 뭐 700, 800만 원대에서 관리 잘 돼 있고 사고 없는 차 찾고 묵직한 스타일을 원하시고 막힘없이 나가는 차를 선택을 하겠다라고 한다면 난 328i 추천.
없어서 여기 지금.
이벤트 영상을 했는데 3,000명이 아직 안 됐어요. 구독자가 빠졌다가 올라왔다. 물론 숫자를 보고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사람이라는 게 그쵸? 3,000명 딱 채웠으면 좋겠다.
나도.
아, 구독하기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중고차를 생각하지 않으셔도 돼요. 아, 나 이 차를 한번 좀 보고 싶어 라고 하면 댓글을 찾아서 영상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응원해주시고 일단은 또 가서 고객님과의 또 즐거운 후기 리뷰 한번 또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색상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얘 매뉴얼도 낀 것 같아요. 달라졌어요. 부산 top 5 안에 들어가는 국밥집에서 덕분에 아까 또 맛있게 또 음식을 또 사주셔서 맛있게 잘 먹고 커피 집에 왔습니다. 이제 고객님 차를 저희가 좀 매입을 해드리려고 했었는데 약간 연식이 좀 오래되고 키로수가 좀 많이 좀 도래가 됐어요. 약간의 이제 상품성으로 갖고 가기에는 좀 약간 애매하고 그래서 저희가 매입을 못 해드려서 어떠셨는지 여기 뭐 구독자분들한테 얘기해 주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아, 네네. 거짓말을 하면 표가 날 것 같은데 거짓말은 아니고 전 진심으로 예, 이런 매매가 될 줄은 상상을 못했습니다.
<laughs> 아, 예. 예.
이렇게 친절하게 혹은 이렇게 오히려 어떤 비즈니스를 넘어서는 그런 관계가 되는 것 같아가지고 정말 감동도 많이 받고 정말 고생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네. 아유,
정말 이 타이틀에 맞게 정직한 놈들 맞고 정직한 분들이라고 충분히 믿을 수 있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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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해주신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여러분.
뭐 마지막 멘트 같은 거 없나요?
마지막 멘트요?
저희는
별로 그런 거 그냥 파이팅!
얼굴 하나 만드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냥 파이팅. 이거 너무 식상한가요?
그렇죠.
김치로 이렇게. <laughs> 김치로.